우주가 고 회장의 사무실 문을 열고 들어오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. 이후 조심스럽게 묻는 우주인데요. 저 찾으셨어요? 고 회장이 책상에 서류를 내려놓고 우주를 바라봅니다. 요즘 무슨 일 있니? 회사에서 통 얼굴 보기가 어렵네, 김 팀장. 그러고 보니 표정도 안 좋고 진짜 무슨 일 있는 거니? 지금 너 엄청 피곤해 보여, 우주야. 우주가 살짝 당황하며 대답합니다. 아니요, 일은 무슨 일이 있겠어요, 제가. 그냥 요즘 일이 많아서요. 그래서 그런가 봐요. 고 회장이 우주를 잠시 바라보다 말을 잇습니다. 이 할미를 속이려고 어렸을 때부터 너 숨 쉬는 것만 들어도 나는 너가 어떤지 다 알아. 이 녀석아. 나한테 다 털어놔봐. 진짜 무슨 일이 있는 거야? 할미 눈은 못 속여, 김우주. 우주가 잠시 침묵하다 고 회장을 바라보며 말합니다. 할머니께 드릴 말씀은 아닌 것 같아서요. 그나저나 역시 할머니는 못 속이겠네요. 할머니는 어떻게 다 아시는 거예요? 고 회장이 우주를 바라보더니 싱긋 웃으며 말합니다. 손주 표정도 못 읽는 할머니가 어디 있니? 어서 말해봐. 내가 들어줄 테니까 혹시 돈 문제가 생겼니? 할머니가 돈 빌려줄까? 장난스럽게 말하는 고 회장입니다. 우주가 깜짝 놀라며 말하죠. 아니에요. 제가 돈 문제 생길 일이 어디 있겠어요. 그냥 마음 복잡한 일이 있어서요. 그리고 할머니, 돈은 진짜 아니에요. 고 회장이 눈을 가늘게 뜨며 말하죠. 여자구나. 우리 우주가 여자 문제가 생긴 것 같은데? 조금 놀랐다가 살짝 미소 지으며 말하는 우주입니다. 여기 앉아 계셔야 할 게 아니라 돗자리 까셔야 하는 거 아니에요? 여자 문제가 생겼다기보다는 사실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어요. 할머니 앞에서 이런 말을 하니까 괜히 어색하네요. 고 회장이 살짝 놀라며 말을 이어갑니다. 정말? 너가 좋아하는 여자가 생겼다고? 그럼 너무 행복해야 하는데 왜 표정이 그런 거야? 그 사람이 네 마음을 받아주질 않는 거니? 어떤 사람이길래 우리 우주 마음을 받아주지 않는 걸까? 우주의 표정이 살짝 굳습니다. 그런 건 아니에요. 그 사람도 저만큼 저를 좋아해주는 것 같아요. 근데 그래서 복잡한 상황이 생겼고요. 그 복잡한 상황이 더 복잡한 상황으로 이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고 회장이 궁금한 얼굴로 묻습니다. 서로가 서로 좋아하는데 무슨 문제가 생겼을까? 그쪽 집안에서 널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 거야? 집안 어른들이 반대하니? 우주가 고 회장을 바라보며 말합니다. 다행히도 어머니는 저를 정말 좋아해 주세요. 저도 자세히는 알지 못하지만 이것저것 저랑 엮여있는 상황들에 스트레스를 받는 것 같아요. 그 사람이 좀 힘들어해요. 고 회장이 한참 우주를 바라보다 말을 잇습니다. 그렇구나.
내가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이 아닌 것 같네. 너한테 좋아하는 사람에 대해 처음 듣는 것 같은데. 그래서 이 할미도 마음이 편치가 않아. 고 회장이 우주의 손을 잡으며 말합니다. 근데 우주야, 갈등 없이 더 좋은 관계로 발전할 수는 없는 거야. 할미는 너 나름대로 잘 극복할 거라고 믿어. 원하는 상황을 만들기 위해 꼭 극복해야만 하고. 우주가 고 회장을 바라보며 말합니다. 감사해요, 할머니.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 괜히 힘이 나는 것 같기도 하네요. 할머니 덕분에 마음이 좀 나아져요. 진심으로요. 고 회장이 우주를 바라보다 싱긋 웃으며 말합니다. 혹시 유메리 씨니? 너가 좋아하는 사람이. 우주가 깜짝 놀라는데요. 그건 또 어떻게 하셨어요? 제가 누굴 좋아하는지까지 보이시는 거예요? 진짜 이 정도면 무서워지려고 해요. 혹시 할머니 뒤에 누구 있는 거 아니에요? 고 회장이 깔깔 웃습니다. 나이가 들다 보니 안 보이는 게 보일 때가 있어. 그리고 나도 메리 씨가 참 고와 보였고 그래서 너를 응원하고 싶은 마음이 들기도 하는구나, 우주야. 계속 생각했지만 유메리 씨 참 좋은 사람이야. 너가 더 잘 알겠지만. 우주가 싱긋 웃으며 대답합니다. 감사해요. 잘 해결해 볼게요. 할머니, 제가 괜히 할머니 신경 쓰이게 해드린 것 같네요. 제 걱정은 하지 마세요. 고 회장이 고개를 저으며 말합니다. 그렇지 않아. 오히려 지켜볼 관계가 생겨서 생기가 도는 것 같은걸? 내가 응원할 테니 잘해봐, 두 사람. 나는 두 사람이 다시 행복해지는 그림이 보고 싶은데? 우주가 살짝 웃더니 일어서며 말합니다. 네, 그럴게요. 그럼 시키실 일 없으면 나가볼까요? 고 회장이 고개를 끄덕입니다. 이후 인사를 하고 밖으로 나가는 우주의 모습이 이어지죠? 잠시 후 회사 복도에서 메리와 마주한 고 회장의 상황이 이어지는데요. 메리가 고 회장에게 꾸벅 인사하며 말합니다. 회장님 안녕하세요. 혹시 커피 괜찮으시면 카페 가는 길인데 사드릴까요? 고 회장이 메리를 보고 웃으며 대답하죠. 좋아요, 유 대표. 그럼 커피 한 잔 얻어 마셔볼까요? 메리 씨랑 커피를 다 마시게 되네. 메리가 싱긋 웃어 보입니다. 이후 카페로 가는 두 사람이죠. 고 회장이 메리를 보며 묻습니다. 안 바쁘면 잠시 앉았다 가는 거 어때요? 메리가 살짝 놀라더니 대답합니다. 너무 괜찮죠, 회장님. 저 시간 많아요. 이후 웃어 보이는 메리죠. 그렇게 두 사람이 마주 앉습니다. 고 회장이 메리를 바라보다 묻는데요. 메리 씨는 만나는 사람 있어요? 메리가 깜짝 놀라며 대답합니다. 네? 아니요. 아직은 일이 너무 바빠서요. 근데 갑자기 왜 그런 질문을 하세요, 회장님? 고 회장이 잠시 생각하더니 말을 이어갑니다. 그럼 만났다가 헤어진 거구나. 두 사람. 메리의 눈이 동그래집니다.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 우주를 아세요? 고 회장이 미소 지으며 메리를 바라보죠. 그럼요. 내 손자가 김우주 팀장인걸요. 그건 메리 씨도 잘 알고 있을 것 같은데. 메리가 빠르게 고개를 저으며 말합니다. 아, 그게 아니고요.
제가 이전에 만났던 사람 이름이 김 팀장님이랑 이름이 같거든요. 이상하게 들리실 것 같지만 정말 사실이에요. 그래서 저도 처음에 깜짝 놀랐어요. 어떻게 이런 우연이 있는지 신기하더라고요. 고 회장이 살짝 웃어 보입니다. 두 사람 사이에 복잡한 문제라는 게 그 우주라는 사람과 연관되어 있나요? 메리가 손으로 입을 가리며 말합니다. 회장님이 그걸 어떻게 아세요? 설마 팀장님한테 다 들으신 거예요? 회장이 고개를 저으며 말하죠. 그런 거 아니에요. 우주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그 사람 때문에 신경 쓰고 있다는 정도만 알고 있었어요. 그리고 그 사람이 메리 씨인 걸 알게 됐죠. 어쩌다 우주와 메리 씨 얘기를 하게 됐어요. 메리는 너무 놀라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고 회장을 바라봅니다. 고 회장이 그런 메리를 보며 말을 이어가는데요. 너무 놀랄 거 없어요, 메리 씨. 나는 우주가 원하는 것이라면 뭐든 응원하고 싶은 마음이니까. 그리고 나는 유메리 씨가 참 마음에 들어요. 그래서 유메리 씨도 우리 우주도 마음 아픈 일이 없었으면 좋겠어요. 두 사람 사이에 어떤 갈등이 있는지 모르지만 내가 도울 수 있는 상황이 있다면 주저 말고 얘기해줬으면 좋겠어요. 이건 우주 할머니로서의 부탁이니 편하게 받아들여줘요, 유메리 씨. 회장이 메리를 빤히 바라봅니다. 메리는 너무 놀라 한참 고 회장을 바라보더니 천천히 고개를 끄덕입니다. 고 회장이 그런 메리를 보며 웃어 보이는 모습으로 장면이 마무리됩니다. 여러분들은 어떤 전개가 가장 기대되시나요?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